양찬우, 홍, 삼 코트 출전 대기.
야. 괜찮아요. 괜찮아?
남자 고등부 미들급 대진번호 삼십육 번 협성고등학교 이승민, 청, 인천송성고등학교 이원, 홍, 일 코트 출전 대기. 알려드립니다. 여 일반부 마이너스 칠십삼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이 번부터 오 번, 마이너스 육십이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십 번부터 십삼 번까지 선수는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여 일반부 마이너스 칠십삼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이 번부터 오 번, 마이너스 육십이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십 번부터 십삼 번까지 선수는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. 남자 고등부 미들급 대진번호 삼십칠 번 한성고등학교 이준석, 청, 영산고등학교 박재준, 홍, 이 코트 출전 대기. 여 일반부 마이너스 사십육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오 번 인천 동구청 최수영, 청, 충남구청 강지영, 홍, 사 코트 출전 대기. 여 일반부 마이너스 사십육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팔 번 성주군청 김수림, 청, 수성구청 김보미, 홍, 삼 코트 출전 대기.
모션 셋이 있잖아. 어? 바로 넣어서 오른 잡어. 당겨주면 당겨주면 뭘로? 지금 해줘. 모션을 셋이 했어. 달려.
여 일반부 마이너스 오십삼 킬로그램 대진번호 사 번 인천동구청 안유라 청 청주시청 신희진 홈 사코트.
잘했어, 잘했어. 나와, 나와! 일어서 이거 해봐.
여 여자 일반부 마이너스 오십칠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구 번 광산구청 황지원 청 수성구청 홍지양 홍 이코트 출전 대기.